오늘은 점심 간식으로 기름떡볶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떡은 물에 살짝 씻어서 물기를 뺀 상태로 준비했고요. 대파는 한 반단 정도? 그리고 고춧가루와 설탕을 1.5큰술, 그리고 진간장은 2큰술, 참기름은 1큰술, 그리고 식용유는 기름떡볶이의 메인이기 때문에 몸에 좋은 올리브유로 3큰술을 준비해봤어요. 불은 센 불에서 준비해주는 게 좋고 혹시나 양념이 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코팅이 잘 된 후라이팬에 해주는 게 좋아요. 떡이 튀겨지듯이 해야 되기 때문에 기름에서 잘 익을 수 있도록 너무 뒤적거리지 않는 게 좋아요. 이미 다 익었어요. 딱 이런 느낌의 익힘을 좋아합니다. 깨도 살살 뿌려줘요. 간식 기름떡볶이 맛있게 먹을게요. 떡볶이. 남편 떡볶이.
오!